자, 지금 시간이 2022년 12월 14일 수요일 오후 1시 43분입니다. 다우. 월봉은 계속 와리가리예요. 예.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, 예. 하단선까지 안 가고 상단선은 예, 가까운데 없죠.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주봉은 사실 이 상단선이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거든요. 예. 34,235, 34,314 정도에 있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올 거라고 생각 안 한 거죠. 예? 여길 넘으면 뭐 매도에 적합하다 뭐 이런 얘기를 예, 했어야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, 여긴 설마 여기까지 오겠어? 예, 그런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제 아무 생각 없이 봤어요. 근데 그 뭐죠? CPI? 와, 그거 막 떴는데 막 미친 듯이 올라가더라고요. 예, 그때 문득 생각이 났어요. 아, 주봉에 상단선이 있었을 텐데 오늘 보니까 맞고 떨어졌네요. 일봉은 하단선이 33,992에 있으니까요. 예. 어제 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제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고, 매도자는 제가 봤을 때는 34,314는 넘어야 돼요. 34,314는 넘어야 매도 전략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매도자는 34,314 위, 매수자는 33,992에서 어제 저가 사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어려워요, 어려워. 차트를 그리는 이 방식 자체가 너무 까다롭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쉽게 뭐 매도를 해야 된다, 매수를 해야 된다 이야기를 하기가 예, 어렵네요. 특히 지난주에는 그 뜬금없이 내렸거든요. 제 기준에는 지난주 하락할 때 굉장히 뜬금없이 내렸는데, 예, 그게 어제 CPI 때 올리기 위한 공간을 확보하려고 예, 그랬던 것으로 보이네요. 아, 하여튼 어렵습니다. 자, 매도자, 매수자 예, 둘 다 포지션에 대한 이야기는 해드렸으니까 본인 전략에 맞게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